아, 너무 싫어서 빵꾸가 나와요.
근데 일어났어요. 그럼 그 엄마 전화 됐다 가자.
괜찮은데?
엄마한테 전화를. 아, 됐다.
너네는 지금 대사 적고 있는 거야?
네.
아, 대사 어느 정도 지금 하면서 계속 추가?
네.
내일 FP를 더 배려할 수 있게 노력해야지.
아, 처음에는 일어나. 아, 이거
맞는데? 이거 진짜 심한데?
이거를 역할을 맡는 애가
너네는 연출은 개인적으로 쓰기로 한 거야? 여기 연출은 개인적으로 쓰고, 그럼 나중에 다 수합해서 다 같이 써야 되겠네, 하나로. 여기 있는 부분을 다 같이 회의를 통해서 같이 만들어 놓고, 왜냐면 혼자 연출하면 또 힘들잖아. 여기는 어때?
괜찮아요. 네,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저희의 실화를 바탕으로
맞아요. 저희가 얼마 전에
맞니? <laughs> 자,
울 거야!
됐습니다.
시작하고 첫 대사 치자마자
야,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야, 말도 안 되는. 아. 위에 잘 바꿔. 위쪽 잡고 이동을 해야 돼, 위에.
너가 가까운 게 저기잖아. 너가 저기로 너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른 노트에다가 따로 적어서.
네, 따로 적어서 용지에다가 적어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잘 나가고 있는 중이야.
네.
끝까지 좀 이어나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네.
다 출근한 거지.
여기는 막히는 거 있어, 없어?
저의 연기 실력에서 막혀요. 저의
연기 실력은 나중에 키울 수 있는 거니까. 나중에 서류면에서는 다 써가니? 어?
애들이 부끄러워해요.
뭘 부끄러워?
그냥 좋아.
자리
토킹.
이불을 이용하고 이불을 여기서 가져와서 두 개를 딱 놓고 일어나가지고 MFP는 아빠가 끼워주잖아.
일어나 일어나 5분만 이러면서
보여줬으면 좋겠어.
내 생각에 이티제 조명 먼저 넣는 거 어때?
아, 이티제 조명 좋아.
우리 안 나와.
여기서
자리만 일자로 바꿔. 지금 교실이 끝나고 편하면 들어갔다 다시 나오는 게 나아.
들어가서 우리가 열로 갔다가 서영이 여기 있고 너 열로 빠지고 우리 세 명. 여기서?
너네 이것도 이용하긴 하지?
네, 이거 쓰고 있어요.
쓰고 있으니까.
야, 한 번만 해보자.
네, 저 질문이요.
저요. 토킹.
저 갑통 잃어버렸어요.
아, 서영아!
아, 나이스.
연극적인 효과에 관련돼서 몇 가지 얘기를 해줄 테니까 그것만 있으면 사실상 조명이 굳이 없어도 너네가 바꿀 수는 있어.
막 여기 이렇게 밀치면 아 이런 것도 좀 그래. 치면 내가 이렇게 할게. 죄송합니다. 이거 다 들리게. 죄송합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밑에 너희가
서아야. 아, 서아야? 미안해. 시아가 아니고 서아가 얘들아 너네 어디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걔네가
야, 그건 못했어. 야, 그건 너무 못했어.
알았어.
그건 너무 대놓고.
알았어.
영어쌤 표현하는 애 누구야, 영어쌤? 나일걸? 그럼 가은이가 필요한 건 얘기해.
너네는 인물 한 명 한 명이 선생님 하기로 한 거야?
네,
그거를 어떻게 쓸 거야?
이거요?
한 명씩 책임지고 할 거야?
네.
다 같이 회의를 한 다음에 쭉 써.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누가 연출할 건지만 정하면.
친구들 사이에서 제가 무리해서 하는 내용인데
하나의 열린 결말로 뻔하지 않은 결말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이걸 니네가 워드 쳐온 거야?
네. 네. 혜윤이가 어제 다 보냈더라고요. PDF 파일로.
그럼 내용은 어떻게 같이 회의한 다음에 그걸 정한
네, 내용 다.
아니면 난 같은 곳에서 우르르 등장하겠다, 손.
근데 이거 어차피 끝났잖아.
그러면 그럼 확정 박수. 와!
내가 여기서 나올게.
아니, 그럼 순서를 이렇게 해서 지혜부터 이렇게 파도 타기 형식으로 가.
어떻게 나와? 나
등장하고 우리 다 뒤로 들어가 있어야 돼.
머리.
그냥 여기에 들어가 있을지 아니면 여기에 들어가 있을지.
어디서 나와?
선 이상해.
아니
이렇게 아, 이해했어.
나오는
그러면 내가 살짝 끼고 가.
가다가 이러고 나가다가
그리고 너가 또 시작.
너네는 거기서 등퇴장하는 거야? 여기는 어디야? 어디에서 나오는 거야?
엄마라서 집에 있다가 하고 애들이 만나가지고
줄거리는 다 짰고 대본을 대사를 쓰고 있습니다.
친구인 남녀 둘이서 이제 한 남자애는 외식 베이커리 과고 여자애는 뮤지컬과로 해서
다음 시간까지.
다음 시간에는 한번 여기서 움직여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동문이야?
아, 조용 조용. 누가 안 왔어? 안 보여요. 안 거 안 왔어? X 그거지. 너무 쉬워서 빵 나와.
지금 6시 반이야. 지각 아니야 너?
아, 뭐야. 아, 왜 늦게 왔어? 지각이잖아.
창신형.
장신영입니다.
암전.
암전!
남자 아니 여기 없어.
어디래요?
인성! 얘들아. 인성!
이제 씻으러 가야겠다.
민아야.
아 뭐야, 7시 반이잖아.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미나야 안녕.
안녕.
나 진짜 어제 그랬잖아.
나 수업 준비할게. 너 뭐 친구랑 들어갈게. 까지입니다.
하영, 하윤, 승혜가 동시에 나가고 그 이후로 채원이가 혼자 다른 쪽으로 퇴장을 합니다.
이거는 언제쯤 해볼 수 있을까요?
동선 다음 주에 할 수 있을 것 같고 대본도 이번 주 내로 작성.
대본이 이번 주 내로 다 작성이 될 것 같고.
감사합니다. 서희 두 명이 들어옵니다.
뭐야? 안 일어나? 왜? 언제까지 자는 거예요 대체?
팀 조명이 떨어집니다.
죄송합니다.
얘들아 너 이렇게 지각하고 그러면 안 돼. 지각하고 정말 너희 혜연이 앞에 내가 조심 주의 깊게 봐야겠어.
어디까지 나갔어?
재미없어요.
방금 막 죽일 뻔했어.
아, 나 늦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안해 학생들.
근데 왜 머리가 길어요?
아름아, 학교 같이 가자. 너네 오늘 학교 끝나고 뭐해?
아, 우리 약속.
자자, 조용. 자, 다들 어제 바꾼 자리 마음에 들어?
네.
오늘 퀴즈 몇 번까지 했니?
저희 저번에 아몬드 멸치볶음까지 했어요.
아, 그러면 오늘 나 이제 눈 떠, 눈 떠. 엎드려. 안 돼. 오리가 얼면?
안다.
안다. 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기울여 빼신 다음에 이쪽으로 갖고 와서 원상복귀 하겠습니다.
네.
할 때는 다 같이 참여합니다.
네.
대꾸합니다.
네.
대본 작업이 사실 좀 오래 걸리고 더 오래 걸리는 거는 동선이랑 연습하면서 아, 이 부분 재밌어, 이 부분 재미없어 뭐 하면서 수정해 나가는 부분 있지. 근데 그거를 버틸 줄 알아야 돼. 그리고 계속 끝까지 뭔가 해낼 줄 알아야 돼. 해보면 알겠지만 시간이 정말 많이 필요해. 너네들끼리도 이게 얘기하다가 의견이 충돌이 되고 안 되면 잠깐 또 쉬었다가 다시 또 의견을 조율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의견이 여러 가지 나오면 다 해봐야 돼.
차렷!
네.
인사.
재밌었어?
재밌습니다.
쌤, 저 들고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야, 지금 이거 플레이 되고 있거든. 인사 한 번만 해줘.
안녕하세요. 정화쌤 따라. 아, 뛰어! 달려! 이거 다 들어가겠어요. 선생님 이거 다 들어가겠어요.
1학년 4반 회장 정예린입니다.
푸른 푸른 언덕에 아기 염소 여럿이 불을 뜯고 놀아요. 아, 콧구멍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